안녕하세요, 벤츠 정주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벤츠의 중형 전기차 SUV EQB300 4MATIC AMG Line 모델이고요. 전반적으로 한 바퀴 돌면서 디자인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 EQB 모델 대비 AMG Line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서 범퍼 하단부 형상의 AMG Aeroduct 형상 범퍼가 장착되어서 상당히 멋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그런 이미지를 잘 연출했고요. 측면의 휠 보시면은 20인치의 이제 멀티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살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공기역학적으로도 봤을 때 이제 공기의 흐름 방해 요소도 거의 안 되고요. 측면부를 보시면은 기존의 GLB 모델 플랫폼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소형 SUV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중형 사이즈급의 SUV 이제 실내 공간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부 모습을 보시면은 일자로 기다란 리어 램프가 상당히 눈에 띄고요. 실제로 이런 디자인 자체가 이제 EQ 브랜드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을 보시면은 벤츠의 대표적인 고정식 4륜구동 방식이 채택되어서 이제 안전적인 그런 traction control을 이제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모델의 색상은 Mountain Gray metallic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이제 블랙 시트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동이랑 메모리 시트, 열선이랑 통풍 시트 내장되어 있고요. 한번 레이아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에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서 이제 앉았을 때 편안한 착장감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10.25인치의 듀얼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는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메뉴를 이렇게 쉽게 컨트롤 하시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이제 ambient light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와 그리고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서 실제로 이제 은은하면서도 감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크롬 몰딩 소재로 하여금 이제 송풍구에 관련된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컵홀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터치패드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다듬어 가지고 내가 원하는 메뉴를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양옆으로는 차량 기능 옵션 관련한 버튼들도 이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손목 거치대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커다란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 팔의 2분의 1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C타입 충전 젠더 두 곳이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등화류 관련된 버튼들과 SOS, 선루프 관련한 버튼이 내장되어 있고요. 이제 2열 좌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 좌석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넓습니다. 딱 지금 이제 동영상으로 봤을 때는 좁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키가 180 조금 안 되는데 탔을 때 이제 주먹이 한 3개에서 4개 정도 남는 그런 충분한 legroom이 존재하고 있고요. 제가 보고 있는 이제 시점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문도 널찍널찍 해가지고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두 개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레이아웃입니다. 그리고 2열 좌석에는 이렇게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송풍구도 이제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그마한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이제 C타입 충전 젠더가 두 곳이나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 로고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열리고요. 대략적으로 500리터 조금 넘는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골프백 2개 혹은 3개 정도는 넉넉하게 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좌석도 폴딩이 가능해서 폴딩 시에 차박까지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얘를 잡아 당기시면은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고요. 폴딩된 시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좌석도 폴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도 같이 이제 뺄 수가 있어요. 뺐을 때 이제 차박도 바로 가능하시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EQB300 4MATIC AMG Lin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228마력에 38토크를 가지고 있고요. 제원상으로 봤을 때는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전기차만의 이제 즉각적인 반응 개입으로 되게 이제 빠르게 달리고 편한 주행지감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 번 충전 시에는 적게는 400km, 많게는 440km 정도 타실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10,000원어치 충전하시면은 400km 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속 충전 시에는 30분이면 충전이 되고요. 완속 충전 시에는 1시간 반 혹은 2시간 정도 걸립니다. 현재 이번 달 EQB300 4MATIC AMG Line 모델에 대해서 프로모션이나 혜택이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구매를 고려하셨다면은 지금이 구매 최적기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은 제 연락처가 기재되어 있는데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필요하신 이제 납기일이나 견적 관련해서 빠르게 한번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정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